음, 뭐 거기서 그 기억나는 대사 있으면 한마디 어 있어요?
네, 있어요. 네.
아, 자, 그럼 한번 들어볼게요.
아, 화내는 연기 할게요.
어, 자, 시작.
아, 제발 그만 좀 해요. 자꾸 이러면 박사님한테 다 이를 거예요. 여기.
오, 역시 하, 역시 배우네요.
음.
야, 틀려. 음, 그러면 배우면 어떤 배우처럼 되고 싶어요?
저는 음, 제가 아는 배우가 그렇게 많이 없기도 하고 존경하는 배우도 없는데 그냥 음, 저만의 나름대로 저만의 매력을 가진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응, 응, 네네, 응, 응. 응. 음. 아, 나름대로 매력을 가진 배우. 아, 그렇게 되면 배우가 없어요.
어,
배역이. 뭐냐면, 나름대로 배우면, 어, 뭐, 저기, 배역 같은 거 많잖아요.
네, 그쵸.
음, 그러면 역할이, 음, 뭐죠?
음, 네, 개성이요.
개성이 있거나, 좀 무슨 어떤 역에도 주어지고, 무슨 역할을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냥, 뭐 주어진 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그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음, 나는 어, 막 연기를 하다 보면 하면 아, 이, 역- 이 역은 꼭 하고 싶다. 거기에서 내 표현을 하고 싶다. 그게 맞을 것 같아요. 그쵸? 삼촌 말이 맞죠?
음, 음.
네. 그러면 무슨 역할을 해보고 싶어요?
저는 되게 약간 착한 사람보다는 나쁜 사람이 더 좋아요.
음, 음, 음.
악역을 하고 싶어요.
악역.
네.
오, 예. 무슨
네, 저 밀크맨에서도 지금 악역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음, 그게 언제쯤, 아직은 안, 아직은 공개하면 안 되죠? 스포하면 안 되죠?
네, 아직 공개하면 안 되죠.
음, 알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꼭 볼게요.
네. 네.
삼촌, 네. 아이고, 참. 야, 악역. 어우, 무섭다. <laughs> 그러면 참 감사하잖아요. 서연이가 이렇게 배우도 하고, 노래도 하고, 모델도 하고, 음, 이제 봉사 같은 것도 하고, 이게 혼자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게 다 부모님 덕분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음, 이 기회에서 방송을 통해서 부모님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네. 한 말씀 하자면, 음, 엄마, 아빠, 나를 이렇게까지 키워줘서 정말 고마워.
음, 음, 음.
사랑해.
네, 아유, 말도 이쁘게 잘한다. <laughs> 아유, 이쁘다. <laughs> 음, 아우, 제가 또 심장이 떨린다.
아,
아, 참, 그래요. 뭐, 우리, 저기, 삼촌하고 이렇게 라디오를 진행해 보니까 어때요?
네. 음,
이, 이 우리 공동체 라디오 서구의 에프엠 오늘 처음으로 출연하게 됐잖아요.
음, 그쵸.
어, 이게.